Hi.
네, 오늘 방심위에서 철인왕후에 대해서 행정지도 권고 처분이 나왔어요.
네.
이제 왜 그러냐면 드라마라는 프로그램 특성을 감안하더라도 조선왕조실록이나 종묘제례악 같은 국보와 국가무형문화재에 대한 역사적인 가치를 폄하하고 실존 인물의 희화화 및 사실을 왜곡해서 시청자들에게 불쾌감을 유발했다.
음.
이 이유로 이제 권고 결정을 내렸는데요.
음. 음.
어떻게 보시나요?
뭐 그 작품을 보진 않는데 왜 시끄러운 줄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왜 굳이 그런 선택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작진이.
네.
나도 이게 워낙에 시청률이 점점 잘 나오니까 그냥 또 흐지부지 넘어가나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이 권고 처분이 나와서 전 좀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이게 저는 원래 이거를 좀 우리가 혹시 찍으려나 싶어가지고 앞에를 한 몇 개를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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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봤는데 솔직히 재밌어요.
음.
재밌고 신혜선 씨가 사실 아는 사람 다 알았지만 이 바닥에서 되게 뭔가 앞으로 되게 창창하게 잘 나갈 것이다 되게 기대주 배우로 꼽혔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신혜선 씨의 뭔가 역량, 연기적인 역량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철인왕후가 장봉환이라고 최진혁 씨가 맡은 그 청와대 요리사예요.
음.
근데 되게 허세끼가 가득하고 이런 인물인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약간 누명을 쓰고 호수에 빠졌는데 그 호수에 마침 빠진 철인왕후랑 탁 만나게 되는 거야, 호수 안에서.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시간을 넘어서 몸이 뒤바뀌어 버린 거죠.
음.
그래서 철인왕후 몸에 그 장봉환의 영혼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신혜선 씨 굉장히 단아하고 뭔가 그런 정말 조선시대 뭔가 그런 한복 너무 잘 어울리고 막 이런 사람이 막 그 허세 가득한 막 다리 막 벌리고 앉고 맨날 막 여자 꼬시려고 하고 막 이런 그 장봉환으로 변신하는 그 뭐랄까 이미지 갭 이런 것들이 되게 잘 살아있어서 되게 재밌어요.
음. 음.
근데 나는 기황후도 그렇고 이 작품도 그렇고 왜 굳이 뭐 허구의 인물을 하든가, 아니면 너무 사실과 다르지 않게 각색할 수 있는 인물을 선택을 하든가 하지 왜 굳이 이런 선택을 내려가지고 보는 사람을 약간 이렇게 환장하게 만드는지 난 진짜 모르겠는 거야.
음. 음. 음.
안 그러면 진짜 재밌는 드라마가 됐을 수 있잖아. 이게 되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도를 넘은 것 같아.
실존 인물을 희화화하는 게.
특히 장봉환이 좀 똑똑해.
음.
똑똑해가지고 역사에 대한 지식을 좀 많이 알고 있는 인물로 나와요.
음.
심지어 뭐 철종이 약간 뭐 여색을 밝힌다더라 뭐 이런 정보까지 다 알아버려.
음.
그리고 그 정보가 조선왕조실록에 있다는 것도 아는 사람이야.
음. 음.
근데 그런 사람이면 이 철인왕후라는 인물이 가진 그 입지가 얼마나 위태로울지를 분명히 알 텐데도 거기서 조심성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왕한테 야!
음.
이래요.
음. 음.
맞냐? 꺼져, 꺼져. 막 이렇게.
아, 이 사형이에요, 사형.
조선시대. 오.
사형감이라고. 이건 아니잖아. 너무, 너무 그 뭐랄까 너무 과해. 너무 과하고 그리고 그 조대비로 나오는 신정왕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남편이 21살인가에 돌아가셨어.
음,
아들이 왕이 됐는데 아들이 23살에 또 죽어버려.
음,
아니 남편도 20대에 가고 자식도 20대에 갔어요.
음.
어? 얼마나 이 사람이 안에 그 쌓인 게 많겠습니까? 어? 근데 그 인물을 섹스에 환장한 미친 여자로 만들어버려. 맨날 무슨 부적을 써주겠다고 하질 않나.
어,
철인왕후 왔는데 내가 너네 아들 낳을 수 있는 비법을 알려주겠다면서 온갖 19금 얘기를 하면서 삐삐 처리가 계속되면서 막 그걸 막 몸으로 막 설명을 해.
어.
그거 하는 장면을. 미쳤습니까 진짜?
자손들이 보면 어이없지.
심지어 풍양조 씨야.
어.
너무 잘
아, 심지어 너무.
너무 거기 지금 종갓집이 너무 거기 건재하게 있단 말이야.
음.
어떻게 그런 사람을 그렇게 모욕을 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심지어 그분은 나중에 이제 고종까지 왕에 오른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그 왕실 안에서의 입지가 굉장히 단단하고 정말 보통 똑똑하고 정치적으로도 그런 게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그렇게 바보처럼 뇌가 순수한 사람처럼 만들어버린다고?
음.
그럼 그건 진짜 너무 모욕이지. 너무 모욕이지.
아니, 그럼 뭐 그런 캐릭터가 필요한 건 알겠어. 그럼 그냥 새로운 인물을 갖다 쓰면 되잖아.
그러니깐요. 그냥 허구 인물을 만들면 되잖아.
음,
뭐 해를 품은 달처럼 그렇게 만들면 되는 거를 왜 굳이.
음,
그래서 또 이름도 중간에 바꿨잖아요. 풍양조 씨, 안동김 씨 뭐 거기서 다 난리 해가지고 풍양조 씨를 풍안조 씨 하고 안동을 안송김 씨로 갑자기 중간에 또 바꿨어요.
음, 음, 음.
아, 그게 그냥 뭐.
그럴 일이냐 이거야. 처음부터 그냥 그렇게 했으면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음. 음.
아, 그런 게 진짜 어리둥절이지.
그냥 정말 아예 모든 걸 판타지로 가고 아예 B급 정서로 갔으면 그냥 마냥 깔깔대고 웃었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음, 음,
근데 너무 걸리는 포인트가 많아요. 그러니까 조심성이 너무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게 종묘제례악은 어떤 장면에서 나오냐면 <laughs> 술을 마시는데 아마 그 신혜선 씨가 김정현 씨가 왕이거든요.
음,
철종이거든요. 서로 그 잠자리를 안 가지려고 서로한테 술을 계속 먹이는 거예요.
음, 음,
그 장면에서 신혜선 씨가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걸 가르쳐주면서 거기에 종묘제례악을 넣은 거예요.
음, 음,
언제까지 종묘제례악을 추게 할 거야.
음, 음,
세계문화유산이에요. 그리고 철종이 여색을 밝힌다고 해서 이 사람은 너무 싫은 거야. 자긴 남잔데.
음,
어? 근데 자기를 뭔가 밀어내고 자기랑 안 하려고 해. 그러니까 아 뭐야 철종이 여색 밝힌다는 것도 다 구라였네. 조선왕조실록 다 찌라시였네.
어,
미쳤어요. 조선왕조실록은 왕이 기록에 손을 댈까봐 그 왕 자신도 열람이 안 돼요.
음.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 자기 기록을 볼 수가 없어. 그리고 그 기록을 쓰는 게 한 명이 쓰고 두 번째가 또 백업을 쓰고 뭐 세 번째가 검토를 하고 이게 엄청나게 정말 그 팩트 체크가 완벽하게 된 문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되기 쉽지 않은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까지 갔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찌라시라고.
찌라시라고 해.
진짜. 심지어 이 원작은 중국 작품인데 거기서 고려인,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죠.
음.
한국 사람을 돼지라고 한다거나 앞치마만 같은 것만 두른 <laughs> 사람을 한국 사람이라고 얘기한다거나 고려인을 비하하는 표현을 지속적으로 사용한 작품으로 알고 있어요.
음.
근데 그런 작품을 굳이 그거를 사와가지고 조선왕조실록은 찌라시다 이런 표현을 한다는 게 이게 누가 정말 외국인이 볼까 무서워요.
차용해서. 어.
우리 안 다쳐. 아, 그래 우리 조선왕조실록 훌륭한 배웠다 쳐.
음.
안 배운 사람들도 많이 보는 세상이잖아요. 지금 한류가.
음.
너무 책임감이 없고 심지어 이 작품을 YG에서 만들고 있는데 거기서 철인왕후가 기생집에 가는데 그 기생집 이름이 옥타루예요. 누가 봐도 이것은 클럽 옥타곤에서 따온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농으로 퉁칠 정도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옥타곤에서 클럽 옥타곤에서 벌어진 일들이. 그럼 그게 웃겨?
그리고 지금도 이게 해결이 됐습니까?
일절 안 됐어.
근데 그거를 어떻게
재밌나 봐.
재밌나 봐요. 진짜 이 모든 게 쉽고 재밌나 봐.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나 봐. 그러니까 약간 이수근 도박이나 이런 거로 농담을 많이 하잖아요.
얼마나
예능에서.
뭐 가위바위보도 안 한다거나 뭐 이런 거.
스포츠 경기 보면 안 된다. 스포츠 경기 볼 때 휴대폰을 만지면 안 된다. 근데 도박은 피해자가 없잖아. 이수근의 도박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진 않잖아. 그 본인이 돈을 날리는 거지. 그러니까 경중이 다른데 왜 그런 식으로 농담을 하는 거야? 하나도 안 웃겨. 진짜로.
하나도 안 웃겨 진짜로.
반성이 없다. 한 YG를 뭐 불매하네 마네 약간 이런 움직임이 있었잖아요. 근데 또 드라마를 만드니까 드라마를 만들 때는 제작사가 전면에 나서질 않으니까 이게 또 이렇게 물타기가 되는구나 이런 게 마음이 아파.
그니까 기황후도 사실 이러니 저러니 하면서도 막 거의 시청률 막 몇십 프로 찍지 않았나요?
그쵸.
막 그리고 대상 받고 막.
어,
근데 철인왕후도 마찬가지라 이거야. 시작부터 논란이 많았는데 처음에 티저 예고가 나올 때부터 논란이었는데 결국엔 또 다들 열심히 보는 거야.
음, 음.
참 마음이 아프다.
음.
이런 일이 또 발생하지 않으리란 보장이 있겠나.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이 된다면 해도 되는 게 있고 하면 안 되는 게 있다. 내가 무조건 어떤 인물을 풍자하거나 희화하는 걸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영국 드라마 같은 경우에 더 윈저스라고 영국 왕실을 배경으로 한 시트콤이에요. 해리 왕자가 글도 못 읽는 바보로 나와요. 근데 그거는 어떤 영국 왕실에 대한 21세기 왕실을 바라보는 어떤 대중의 시각을 뭔가 꼬집고 풍자하는 그런 블랙 코미디적인 요소가 있는 거잖아. 그리고 그분들은 지금도 현재 살아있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너무 언짢으니까 셧다운을 시켜야 될 것 같다. 막 이렇게 입김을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근데 이 뭔가 철인왕후에서 왜곡하는 인물들은 지금 현재 살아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기록으로만 남아있는 사람들이고 거기다 이 드라마가 희화하는 그 의도가 뭔가 사회의 비판이나 뭔가 우리에게 어떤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뭔가 궁궐에 사는 여자는 남자의 왕의 성은을 받기 위해서 이랬을 것이다 하는 그냥 정말 싸구려 상상력에 의해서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거잖아.
음. 어.
그거는 아니다 이거야 진짜. 그래서 저는 아주 좋은 처분이 나왔다고 생각하고요.
음.
정말 이런 일이 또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철인왕후 끝까지 그리고 철인왕후 이후 작품들로도.
그러니까 만들 때 조심해야 되는데 어떻게 매사에 가치 판단을 하려고 신경을 세우고 있겠어.
맞아. 우리가 마음 편하게 보려고 드라마 보는 건데 사실은.
어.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이 좀 많이 고민을 하고 그래야 보는 사람이 고민 없이 보지 않겠어요? 시청자의 선택에 미루지 말지어다. 가치 판단할 게 너무 많아. 이 세상 속에는. 드라마까지 컨텐츠까지 좀 그래서는 안 되지 않겠어? 그죠?
잘하자고.
그래, 뿅뿅.